아! 나!
어?
아유.
어?
형 아니야.
어?
비가 와가지고.
그러니까.
어?
바쿠고 카짱.
여기가 썬샤인시티?
아, 일로 가면은 통하나 봐. 나 내 뒤에 서 있는 게 자기인 줄 알았어.
손 한번 잡아주지 그랬어.
어? 이거 하나 뽑아볼까?
어떤 거?
애기.
이거? 뭔지 모르는구나 아직. 이따 열어볼까?
응, 안 보여. 귀여워.
와, 여기 재밌겠는데?
귀여워라. 요새 딱 나온 거 두 개.
아. 와, 가챠 미쳤다. 여기 뭐야? 어. 와, 여기 가챠 너무 많아. 가오리?
어, 가오리.
가오리랑 거북이가 제일 귀엽네.
응.
아, 얘.
이거.
가오리.
아, 귀여워.
오!
이거도 이거.
어.
상어. 망치 상어 이런 건가 보다.
어.
어, 너무 귀엽다, 이거.
거북이가 있었어야 되는데.
얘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 새우튀김 곰 봐봐.
헉, 이거는? 이것도 대박 아니야?
뭘, 두 개 다 해?
근데 얘는 내가 할 거면은 16개 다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래?
그래서 저렇게 박스에 담아야 만족스러울 것 같아.
아,
오! 카레야?
카레곰.
얘인가?
어, 귀여워.
아!
돼지다.
아, 나쁘진 않은데, 아.
아, 그래도 이 둘보단 내가 낫지 않아?
아.
귀여운데?
나!
어? 아, 아니네.
아!
개다, 개.
아유.
키티 빼면 다 괜찮아. Flag 세운 거 같은데, 방금 내가. 아, 폼폼푸린?
아.
어, 폼폼푸린. 데쿠, 바쿠고, 둘.
<gasps> 아닌가?
맞아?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은데?
어, 맞아. 바쿠고 거 맞아.
맞지? 어.
맞아, 맞아, 맞아. 드디어.
내친 김에 신발까지.
어. 가자, 신발.
어? 아, 깨구리 모자다. 역시.
어, 근데 생각보다 크다.
그래, 괜찮지 않아? 맞아, 한 번만 더 해볼까? 신발 나올 때까지?
어, 어,
뭔지 모르겠다. 지금 뭔지 모르겠지?
어.
신발은 아닌 것 같지?
신발은 아닌 것 같긴 해. 중복만 아니면 돼. 중복이야.
깨구리야?
어, 깨구리야.
어, 귀엽다.
그러니까 여기 두 개가 좀 빠졌잖아. 이 빠진 게 미도리야 바쿠고가 아닐 확률은?
아, 한 박스에 사면 다 있어?
어, 한 박스 사면 이 6개가 다 들어.
사! <laughs>
7만 원이야?
아, 그래? 아, 어쩐지 퀄리티 좋더라.
아, 비싸다. 그래도 미도리야 좋아. 바꾸고 내가 꼭 구한다.
방금 산 게 이거야?
어. 미도리야 룩업 구했다.
우산을 한번.
됐지?
에? 아, 이거 봤어, 나.
어. 여기는 무조건 와야 돼. 계속 들어와.
어. 괜히 뽑기에서 돈 안 날리고.
골랐어?
이거 사려. 어.
봐봐.
예뻐서.
그렇게? 더 안 사? 랜덤깡 할 바에 여기서 사는 게 낫겠다, 진짜로.
그치?
다 있는데?
아니, 유지가 이렇게 얄쌍하게 예뻤거든? 이렇게?
어.
근데 지금 보면 약간 물고기처럼 생겼어. 그러니까 이것도 그나마 나은 것 같아. 하여튼 이상해졌어. 오.
근데 왜 이노스케가 갑자기 생뚱맞게 껴있는 건지 모르겠네.
이노스케 뭐야? 동생. 이런 건 어차피 별 관심 없잖아, 그지?
나?
이런 거.
이런 납작한 2D로 종이로 된 굿즈는 관심 없어. 와, 여기 장난,
멘도 있을 수도 있다.
또 장난 아니네. 또 한번
어. 근데 이제 또 많이 봤던 것들을 잘, 걸려서.
겹쳐?
어, 저기 있네. 내가 이거 사고 싶었다고 했던 거 기억나지?
그럼 사야지.
애기 바쿠고. 이거 멋있다.
이게 그거지.
어?
봤던 거 아닌가 이거?
이건 없었어.
예뻐서 우리가 살까 말까 했던 거?
이거 아니었던 거.
<gasps> 이게 3,000엔인데 이게 5만 원이야? 5만 원. 권장 이름 얼마인지 보고 들고 있어 일단. <laughs> 아니 뭐 그 사이에 그래도 들고 있어.
이게 뺏길 것 같진 않긴 해. 이거 본장 시세보단 싸다.
응.
제일 싼 게 6만 원이거든? 그럼 사야겠다.
응.
얘는 충동 구매, 얘는 계획 구매.
비켜 아니야. 너무 갖고 싶어졌어 갑자기. 아!
어?
앞으로 기대. 뭐야? 아, 너무 아까워. 인스타.
많이 늘었다.
그래?
<laughs>
뽑자. 자기 두 개 뽑아.
두 개? 하나 뽑아.
자기 두 개 뽑아. 응.
둘, 넷. G.
<laughs> 좀.
すごい。
아.
C쇼. 어, C쇼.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すごいですね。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あ、惜しかったです。そうですね、どちらも。
음.
大丈夫ですか？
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で、A 賞なので、こちらのフィギュアから一つお選びください。
これ、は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Thank you.
오.
그 많은 것 중에 C를 뽑았어.
완벽. 완벽. 비상 대박 아니야?
어. 아, 나는 A를 뽑고 싶었는데.
아, 올마이트? 안 나와서 다행.
아유.
이렇게 3개. 이거 완벽한 계획 구매였는데 이건 이렇게 잘 계획할 줄 몰랐어.
계획이 아니었지.
그러니까 이렇게 뽑을 계획은 아니었지. 아, 물론 그러니까 굳이 하긴 할 건데 이렇게 될 줄 몰랐지.
얘는 거져서 나오고. 얘가 더 높은 그거네, 근데.
완전 대박이다. 어.
비상이. 어떻게 생겼을지 궁금하다.
난 처음에 B상 나왔을 때 이거 바쿠고도 있었잖아. 그게 D상이었네.
아, 똑같은 겹친 줄 알고?
어, 그래서 난 처음에 바쿠고 나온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얘네는 그냥 소분 안 하고 다 가져야겠어.
근데 멋있겠다.
귀여워. 이거
그 와중에 가쁜 나의 이 우디.
진짜.
같이 한번 까볼까?
어, 잠깐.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타코야끼 상어.
오, 노하우를 찾았네.
응, 이렇게 하니까 재밌다. 얘도 귀엽다, 자기야.
아, 맞다.
응.
나도 뽑았구나.
열려있네. 귀여운데? 비닐 싸놓고. 난 이게 솔직히 제일 귀여웠어, 거기서. 이 그림 너무 귀엽다. 그치?
그러네.
아, 이거 그거구나. 애기. 그냥 뽑아본 거. 귀여워.
그래.
카레곰. 아, 폼폼.
뭐 없는 거죠?
아, 이게 바쿠고. 짜잔. 핫! 아, 뭐 열으라고 만든 거야, 뭐야.
이거?
키리시마진.
그러네.
어.
깨구리.
어, 츠유.
깨구리가 두 개야.
어, 깨구리 두 개야.
이게 뭔지 모르잖아.
뭐, 뭔지 몰라.
아, 이거 그거다. 냉한.
아, 그건 뜯자. 냉한. <laughs> 토도로키.
냉한 맞나?
반열 반냉.
아, 반열, <laughs> 반냉.
<laughs> 냉한.
냉한. 아, 그럼 우리 겹치는 게 한 개라서 다행이네.
어.
난 두 개가 겹친다 생각했어, 처음에.
아. Good.